안녕하십니까. 대당한 식이관리 세 번째 시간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저는 영양교육을 진행할 김혜경 임상영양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비만대사수술 후 3에서 6주 동안의 식이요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묽은 죽 단계입니다. 갈아먹고 다져먹는 단계입니다. 또한 탄수화물, 단백질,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식사를 서서히 시도하십니다. 한 끼 100ml 이하 섭취하시고 적응도에 따라 진행하십니다. 탄수화물은 묽은 죽 단계로 지난번 맑은 미음과 농도는 같습니다. 단지 갈지 않았을 뿐 쭈르륵 흐르는 정도입니다. 시판죽과 비교하여 설명드리면 시판죽은 1대3, 즉 물이 3배수입니다. 우리는 1대7, 7배죽입니다. 2배 이상 묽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 시기부터는 드실 수 있는 음식이 좀 다양해집니다. 탄수화물은 묽은 죽, 쌀죽만 드시지 않고 야채죽, 고기죽 골고루 드실 수 있습니다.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연두부찜, 아주 아주 부드러운 계란찜, 흰살 생선찜, 순두부, 수란, 스크램블 에그, 반숙 계란 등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마트에 가보시면 아주 조그만 연두부 팝니다. 대략 한 80g 전후 되는데 찬 것으로 사서 찬 것으로 바로 섭취하지 마시고 살짝 데운 후 상온의 온도로 식혀서 한 끼 식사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부드러운 계란찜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을 넉넉히 붓고 체에 1, 2회 거른 후 중탕으로 익혀서 식혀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기, 가자미 등 흰살 생선을 이용하여 무염 또는 저염으로 요리하셔갖고 섭취하실 수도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 약 한 달간 생것 자체로 섭취하지 않습니다. 섬유소로 인하여 소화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드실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과일을 갈아서 만든 퓨레, 푹 익힌 채소의 잎은 섭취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채소든 고기든 단독으로 먼저 드시는 것보다 죽에 넣어서 섭취해 봅니다. 야채죽, 고기죽 이런 식으로요. 먹었더니 괜찮네, 소화가 잘 되네 그러시면은 익힌 나물의 잎사귀, 고기는 갈아서 저염 혹은 무염으로 단독으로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것들이 소화에 무리가 없다면 조금 더 단단한 쪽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일반 두부, 그리고 삶아서 으깬 콩, 낫또, 그리고 기름기 제거하여 갈은 고기. 요번 단계는 갈은 고기 단계입니다. 덩어리로 드시면 안 돼요. 갈은 고기 등 본인의 적응도에 따라 3에서 6주 안에 골고루 진행해 봅니다.
예를 들어서 21년 5월 1일 날 수술을 하셨다 싶으면은 21년 6월 1일부터 생채소, 부드러운 생채소, 생과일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양상추의 잎사귀라든가 껍질 벗기고 슬라이스한 오이 한두 쪽 정도, 과일은 통조림의 과일을 한두 쪽 드시되 국물은 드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 부드러운 바나나, 딸기, 복숭아, 메론 등 아주 아주 부드러운 것으로 한두 쪽 출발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섬유소가 많은 파인애플, 감귤류, 옥수수, 샐러리는 섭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식사 시간에 드시지 않습니다. 식사 시간에 섭취하시면 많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하루 1회 정도의 간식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면 간식으로 단백질 보충 음료나 아니면 반숙 계란 한 알 정도 드실 수 있습니다. 간식이나 식사로 단백질 파우더를 섭취하는 경우 우유, 두유, 요플레 등 달지 않은 음료 100ml에 단백질 파우더 10g, 과일, 향이 날 정도로만 살짝 또는 삶은 야채를 넣고 갈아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단 위소매 절제술은 단백질 파우더 꼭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식으로 영양 섭취 충분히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조드리지만 이 시기에는 일반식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프고 토하실 수 있어요. 모음은 잠시 접어드시고 부드러운 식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식사의 예를 보여드릴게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아침은 연두부찜 50g, 시금치 나물 약간, 쇠고기 묽은 죽, 이렇게 단백질, 야채, 그리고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점심 같은 경우 부드러운 계란찜 50g, 계란 한 알 정도가 70g이니까 한 알 좀 못되게 돼 있네요. 계란찜, 토마토 퓨레 약간, 브로콜리죽 30ml 이렇게 한 끼를 드실 수도 있고요. 저녁은 조기찜 40g, 한 토막 정도 됩니다. 약간의 무나물 약간, 닭고기 묽은 죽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시면 되시고요. 주요 사항은 1회 섭취 분량 100ml 이하로 섭취하십니다. 농도는 쭈르륵 흐르는 묽은 정도, 식사시간 30분 꼭 맞춰주시고 수분은 최대 1.5리터까지 섭취하도록 노력하십니다. 오늘은 수술 후 3에서 6주 묽은 죽 식사요법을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술 후 7에서 10주 식이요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